이 영화 봤어?
음, 무슨 영화인데?
프랑스 영화인데 잘 들어봐.
자, 어? 이 배경음악 브아걸 노래 아니야?
빙고!
이젠 프랑스 영화에도 케이팝이 등장하네.
신기하지?
Écrasé sous un camion.
이렇게 지구촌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는 한류에 대한 뜨거운 반응들을
가장 발빠르게 전해주는 국내 최초 글로벌 연예 백과 K올릭!
나 솔지.
나 윤태기와 함께 고고싱!
고고싱! 먼저 이웃나라 일본으로 가볼까?
아니 이게 누구야? 내 눈에 카라 니콜로 보이는데?
오, 역시 걸그룹은 단번에 알아보는구만.
우와, 니콜 멋있다.
그런데 마지막에 발목을 삐끗하는 사고가 있었지 뭐야.
이를 어째 많이 다친 것 같은데? 다음은 베트남으로 슝!
엄마, 웬 군인들이 왜 이렇게 많아?
잘 보면 반가운 얼굴이 있을걸?
어? 저기 비다! 비!
베트남 공항에 등장한 비! 울고불고하는 팬들 때문에 일대가 마비가 됐대.
이야, 군복을 입고 있어도 한류스타는 한류스타네.
비가 베트남을 방문한다는 소식을 듣고 수십 명의 파파라지들이 몰렸다지.
그런데 군복무 중인 비가 왜 베트남에 간 거야? 전쟁 났나?
한국과 베트남 수교 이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 열린 각종 행사를 위해서지.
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 베트남.
얼, 진행이 매끄러운데.
진행을 맡기도 했지만 국방 홍보대원들과 함께 공연을 펼치기도 했어.
노래하는 지훈이 오랜만이야.
마지막엔 베트남어로 인사하는 비의 모습에 현지 팬들이 줄줄이 쓰러졌다는 후문.
역시 한류스타답네. 마지막으로 태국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볼까?
사람들이 정말 많네. 그런데 다들 지금 뭐라고 하는 거야? 이민호? 설마 그 이민호?
그래, 그 이민호. 이 한마디에 온몸으로 대답하는 이민호 센스쟁이.
그런데 갑자기 왜 태국에 간 거야?
좀 안 좋은 소식을 전해 들어서요. 어, 저의 애장품을 좀 기부를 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왔고요.
보면 볼수록 어메이징한 한류 소식들!
다음 주 K올릭에서
다시 만나!